아직도 안 무서운데?
네, 괜찮아요, 아직은. 근데 이게 비상 탈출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저만 놓고 가시면 안 됩니다. 네. 피디님, 혹시 마지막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동안 고맙습니다.
네? 아, 유원.
겁나면 내려요.
사기다, 사기. 지금 이 날씨에 파랑을 잡아. <laughs> 우리 활주로가 여기에 있어요.
아, 활주로도 있어요?
그러니까 발이 활주로고 약간 평지.
날라서 위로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요. 위에서 떨어지는 거잖아요.
아니에요. 우리 평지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 비행기처럼.
네. 아, 진짜요?
예. 선생님, 우리가 드디어,
패러글라이딩장이군요, 여기가.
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와, 지금 저 엔진 소리가 막 들리네요.
아, 네. 오늘 날씨가 진짜 먹구름이 잔뜩 낀 게 패러글라이딩 하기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와. 우리 지난번 캠프 갈 때도 비 줄줄 내리고.
아, 그때 조회수 많이 나왔다고 좋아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아, 그나저나 어때요? 우리 하늘을 날기 직전인데 지금 좀 떨림이 있나요?
지금 일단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겠고, 나를 진짜 여기다 날려주는 건지, <laughs> 날 날려보내는 건지,
예. 지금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가는 줄 알았잖아요.
뚝 떨어지는 건지.
그죠?
네.
뒤에 이제 프로펠러 그 동력으로 인해서 앞으로 전진하면서 위로 날아가는 형식이거든요.
아, 진짜?
그러니까 마치 비행기 날듯이. 예. 승쌤 무섭진 않죠?
저는 근데 진짜 무서운 게 별로 없어요, 저는.
예.
그게 걱정이에요, 저는.
저희 둘은 일단 안 무서운데, 모르죠. 일단 도착했는데 눈물 질질 흘리고 있을 수도 있는데.
웬만큼 다쳐도 여기서 더 나빠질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아, 저 또 군생활 할 때 유격훈련 때 막 타고 그냥 수시로 뛰어내렸으니까.
아니, 30년 전 얘기를 또 자꾸 하세요.
점점 늘어나네요. <laughs> 저 몇 살이에요?
<laughs> 동력 패러글라이딩이 색깔이 여러 개인가요, 지금?
예. 한번 만져볼까요?
네네네네.
선생님 많이 궁금하잖아요.
네, 저 진짜 일단 모양을 알아야 내가.
예. 그죠. 대충 상상도 되고.
네. 네네.
자, 선생님 여기 앞으로 와보실래요?
이쪽으로.
예. 그 앞에 보시면 지금 프로펠러를 향해서 가고 있어요. 엄청 크죠?
우와.
그리고 그 안전가드, 예, 프로펠러 옆에, 예, 쇠, 예, 동그랗게 돼 있죠.
이거?
예.
와, 생각보다 진짜 크네요.
크죠? 그 아래 바퀴가 양쪽에 있어요.
날개가 몇 개야?
하나인데 이렇게 길게 돼 있어요.
아, 양쪽으로?
예.
목까지 오니까 1m 50.
예.
지름이 1m 50 되는 프로펠러가 잠자리 날개처럼 양쪽으로 딱 이렇게 돌아가는 것 같고.
네. 의자가 있어요, 아래. 네, 그렇게 앉을 수 있게.
오, 아, 생각보다 이렇게 막 엎드려 가는 게 아니라 앉아서.
아, 그냥 앉아서 가는 거예요.
아,
선생님 밥 많이 먹어서 배불러서 못 날아갈 거예요. 오, 뒤로 오네?
오, 날아간다.
예. 그 앞에 발 올릴 수 있어요, 선생님. 발 양쪽, 예, 그렇게.
와, 이게 아, 이렇게 하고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예, 신기하죠?
이대로 하늘을 날아간다고요?
예.
아, 진짜요? 아, 근데 기름 냄새 계속 나는 게 약간 무서운데? 아니. <laughs> 아니, 안전벨트 안 하셨는데.
안전벨트 없나 봐.
아이, 왜 그러세요?
더 크게.
<laughs>
예.
되게 근데 작네요, 이거는.
경량화 시켜야 하늘 나니까.
와, 그냥 떨어지면 그대로 끝나겠네, 이거는. 뭐 안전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승쌤 이제 좀 상상이 좀 되시죠?
오, 저 지금 갑자기 막 설레기 시작했어요.
그쵸?
의자 타고 하늘 나르는 거잖아요, 그냥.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의자 타고 하늘 나는 거.
와, 프로펠러 의자네.
예. 자, 우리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날아봐야 되는데, 의상부터 갈아입으셔야 돼요, 안전하게.
네. 그렇죠. 파일럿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갈아입고, 자, 둘, 셋, 뿅!
하나, 둘, 셋, 뿅! 어휴, 제가 이렇게 갈아입고 왔어요.
아유. 아, 오.
근데 이거 전동 휠체어 탄 채로 타시는 거죠?
<laughs> 설마요?
아, 그래요?
200km 넘는데. 자, 그러면 안전교육 한번 받으러 들어가 볼까요?
그럼 가시죠.
예.
네, 가시죠.
자, 손잡이 잡으시고.
네.
I've been failing for you. It comes as no surprise. You bury me, then you bring me back to life. And I've been wading into the depth of my demise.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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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일럿입니다.
아, 너무 멋지신데요? 승쌤.
저랑 똑같은 옷 입었나요?
아니요.
아니?
승쌤보다 훨씬 멋지.
아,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첫 번째 절차가 동의서를 작성을 해야죠.
동의서? 이게 그거 아니에요? 죽어도 뭐라고 하지 마라.
조종사 지시에 따르지 않으면 그 책임을 질 수 없다는 그런 거예요.
아. 아.
돌발 행동 같은 거 말씀하시죠?
그렇죠.
혹시 여기 시각장애인이 와본 적은 없나요?
아, 저는 태운 적이 있습니다.
예, 있었어요.
아.
있었어요? 아, 승쌤 1호가 되고 싶어 했었거든요.
그분 조금 시각장애인인데 그분이 몇 세 정도 되셨어요?
아쉽네.
한 30대 정도.
아, 40대 최초로 하면 되겠다.
네, 뭐.
<laughs> 사지마비 장애인인 경우에 이게 아무래도 이제 몸의 움직임이 이게 너무 둔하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이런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안전하게 한 장치가 있나요?
예, 예.
네.
밴드를 가지고 다 묶습니다.
결박을 하는 거예요?
아, 왜 그러냐면 이제 힘이 없으니까 묶어가지고 뒤에 고정을 시켜줘요.
그런 것만 보장된다면 사실 안전할 것 같아요.
이 목소리가 좀 겁나시는 것 같은데 갑자기?
아, 전혀요. 아니요. 좀 가장 심한 장애를 가졌던 분들이 계셨나요?
목도 못 가누시는 분을 제가 한번 태운 적이 있어요.
아, 네.
멀리에서 오셨는데 기다렸다가 겨우겨우 태웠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도 저희 가능합니다.
저희 같은 이제 장애인들이 이렇게 관광으로, 예, 오시는 분들은 사고 날 위험이 전혀 없다고 봐야 되겠네요.
예, 예. 그런 사고 날 위험은 전혀 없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laughs>
전 조금 이렇게 휘청휘청 해주셔도 되는데.
휘청휘청 해줘야 돼요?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되게 무섭게 되셔가지고.
미랄.
이렇게 생겼습니다. 천으로 돼 있어요.
아, 이거 안 달려 있었는데.
이게 지금 크기가 약 한 18m 정도 돼요. 쭉 커니 옆으로.
오.
그리고 여기가 이제 탈 수 있는 기계가 이렇게 있어요. 자, 만져보세요. 뒤에는 이제 뜨거우니까 만지지 말고 엔진이라.
네.
여기가 우리 선생님 탈 의자.
아, 의자.
네. 의자를 딱 당겨 앉습니다. 뒤로, 엉덩이 뒤로, 엉덩이 뒤로.
바짝 앉아주세요.
됐습니다. 다리를 약간 벌리시고, 왜 그러냐면 조종자 의자가 내려와야 돼요.
아.
다리는 자, 여기 이렇게.
아, 네.
아직도 안 무서우세요?
네, 네, 괜찮아요, 아직은. 근데 이게 비상 탈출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이제 자, 여기 비상 탈출은 없어요. 제가 탈출시켜드릴게요.
네네. 저만 놓고 가시면 안 됩니다. 네.
네. 지금 앞에 착륙장이, 이 착륙장이 앞에 비행장이 약 200m 앞에 잔디밭이 쫙 펼쳐져 있어요.
아, 잔디밭으로 이륙을 해요?
예, 예. 이 선생님하고 저하고는 예, 안전벨트를 딱 매서 이제 한 몸이 됐어요.
한 몸입니까? 네. 피디님, 혹시 마지막이 될 수도 있으니까
네? 아, 유언 한마디.
그동안 고마웠습니다. 이원준 선생님, 제가 한번 해보고 재밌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너무 떨지 말고 계세요. 귀가 안 들려, 이제.
네.
다녀오세요.
화이팅!
화이팅!
좁은 운동장에서 소리나는 축구공이라도 나의 두근대는 심장을 산소 탱크. 나는 세상을 봐요. 다른 모습이지만 혹시 모르잖아요. 더 아름다울지도. 나는 꿈을 꾸어요. 세상 가장 큰 꿈을. 이 세상 누구도 내 꿈을 재단할 순 없죠. 나는 노래 부르죠. 가장 행복한 맘이 최고가 아니어도 난 괜찮아요. 행복은 내 안에 있어요. 하모니카.
자, 고도는 313m, 속도는 49km. 지금 좌측으로 섬진강이 있죠. 얼르고 없어요.
거친 세상을 두 눈이 부시도록 바라볼 순 없지만.
네. 오.
파랗게 철썩거리는
우.
파도 소리만 들어도.
아, 멋있다. 이거 되게 멋있다, 이거. 와. 승세 괜찮아요?
아.
울먹거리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이원준 쌤 무서워서 못 하실 것 같은데? 아.
아, 큰일 났네.
와, 근데 하나도 안 무서울 줄 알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의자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특별한 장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예. 예.
<laughs> 그냥 내가 잘못해서 이렇게 기울이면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안 무서우시다면서 계속 뭐 잡냐고 계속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거의 지금 눈가에 눈물이 있는 것 같아.
아니, 그래서 저 그 카메라 나오려고 이런 거 이게 몇 번 했거든요?
예.
다시 이렇게 다 금방. <laughs> 너무 좋았어요, 진짜. 너무 시원하고.
그 막,
이거 근데 미리 알았으면 약간 겁먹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에이, 남자가, 아,
아, 생각보다 이게 제가 밑에를 못 보는 게 정말 다행이지, 밑에를 봤으면은 300m인데 밑에 새가 내 밑에서 난다니까요?
에이, 300m.
눈 안 보이는 게 다행이지 눈 보이는 사람 무서워서 못 타요.
에이, 자,
야, 진짜 오늘 기저귀 차고 오셨죠?
자, 이제 준비하시죠.
아, 기저귀를 차고 온 게 맞는데,
준비하시죠.
<laughs>
제가 아주 가소롭게 제가 갔다 올게요.
지금이라도 힘드시면은.
<laughs>
예, 그러셨구나.
아, 그러셨구나. 와, 너무 편안하게 침착하게 너무
앞으로 조금만 뺄게요.
예.
좋아가지고.
이 계기판을 내리면 더 편하실 거예요.
네네네.
예.
배웠으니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들어서 계시.
예.
자, 둘, 셋.
여기 봉에 걸린다.
도움이 걸린다, 스톱. 들어, 들어.
4명 있어야 되는구나.
76kg 가짜 같은데요?
아, 아니요, 진짜 맞을 거예요.
76kg 몸무게 저희
자, 됐습니다. 이제 올라갑니다. 둘, 셋.
셋.
1년전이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돌릴 거예요.
네.
그 발을 최대한 눕힐 테니까 발을 위로 올려가지고 돌려보세요.
엉덩이 빠졌는데?
네, 제가 잡고 있어요. 자, 이제 허리춤 잡고 엉덩이 걸칠게요.
올려.
바지, 예.
됐죠?
예.
자, 한 번 더.
하나, 둘, 자.
둘, 셋. 오케이. 괜찮으세요?
아니요? 본인이 돌려야 돼요.
본인이 이쪽으로 다시 와.
아니, 상체만.
상체만.
네, 이렇게. 예.
숨 쉬는데
승쌤, 뭘 겁을 그렇게 많이 먹어갖고.
그렇죠.
더 당겨야 되겠다.
이원준 쌤, 그냥 풀르고 타세요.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애써주시는데.
뭘 그렇게 겁이 많아서 꽉꽉 묶어요.
예, 그냥 쪼이시면 돼요. 네. 예, 됐습니다.
자, 어렵게 타셨으니까 비행을 좀 많이 해야 되겠네.
이거 소변백 떨어지면 안 되는데. 네.
제주도를 일단 한번 갔다 와주세요. 의자를 조금만 뒤에.
이게 고정이 안 되나요?
아, 롱다리는 타기 힘드네.
예, 이게 이렇게 하고 내려와야 돼.
아, 그러니까 더 밀어보세요.
승쌤 다리 짧아서 좋았겠다.
더 밀으셔도 돼요. 됐어요?
이대로
원준 선생님,
자, 이제 그러면 고정시킵니다.
예.
겁나시면 일 더 커지기 전에 지금 내리시고.
에이. 아, 감사합니다.
마스크를 끼면은 이게 김이 서려가지고
마스크 뺄까요?
아, 벗을까요?
나는 마스크 끼고 탔는데.
그래서 저 겁먹지 않았다는 거를 마스크 벗어야 보이니까.
아니, 손을 쓰실 수 있으시잖아요.
아, 네네.
이거 켰어?
잠깐만요.
켜.
다시. 배터리가 없대요.
아니, 앞에 있어요, 앞에.
이거 혹시 배터리 있는 거예요?
M3 쪽에.
없다.
오, 이거 좋다.
오, 군인 같아.
응.
오.
오, 오케이.
옛날 느낌 나네.
I've been failing for you. It comes as no surprise. You bury me, then you bring me back to life.
우와. 우와.
You're no longer the hand that holds me high. So I'll just fall until I
와, 저렇게 멀리 간다고?
이원준 화이팅!
와, 여기서도 소리가 저렇게 큰데 저기. 와, 낙하산 펴지는 소리가 엄청 컸네. 나 하나도 못 들었는데.
Losing grip on the torch that shines the light. When I reach, you're not there.
아, 이쪽으로 왔다, 저쪽으로 왔다 하는구나.
여기 위에 머리에 있어요. 우리 머리 위에.
겁나면 내려요.
나는 세상을 봐요. 다른 모습이지만 혹시 모르잖아요. 더 아름다울지도. 나는 꿈을 꾸어요. 세상 가장 큰 꿈을. 이 세상 누구도 내 꿈을 재단할 순 없죠. 나는 노래 부르죠. 가장 행복한 맘을. 최고가 아니어도 난 괜찮아요. 행복은 내 안에 있어요. 하모니카.
내려온대.
대박.
눈물 나셨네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laughs>
어떠셨어요?
너무 좋은데요?
<laughs> 하나도 안 무서웠어요?
아, 전혀요. 아, 너무 안정감이 있는데요?
얼굴을 하얗게 질린 것 같은데.
와, 진짜.
밑에 좀 보셨어요?
그럼요.
뭐가 있었어요?
아, 여기 방금 오는 길에 그 물새들, 다큐멘터리처럼 물새들이 이렇게 날아가는데, 너무 예뻐요.
네. 네. 말을 더듬으시는 게.
그리고 두루미인지 왜가리인지 학인지 걔네들 날아가는데
잘 조심하시고.
저도 마치 그 새 한 마리 같아. 아니요, 저도 모르게 그 산에 있는 분들
완전히 새 됐어.
책에서 책에서.
가니까, 예, 나도 모르게 야호 소리가 나와요.
손 한 번만 빌려주세요.
제가 잡는 걸 제일 좋아하시니까.
밑에 저희는 안 보였어요?
아유, 못 봤어요.
안 봤죠, 뭘.
아니, 매번 보는 사람들 뭐하러 봐.
그러니까, 예, 안 보던 걸로 봐야죠. 자, 오늘의 도전. 승수 먼저 타시는데 어땠어요?
저는 사실 여기 올 때까지만 해도 패러글라이딩 뭔지 몰랐어요.
그렇죠. 제가 아까 설명하는 너무 힘들었어.
네. 그래서 기체를 만져보고 딱 탔는데 사실 저는 겁은 안 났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의자가 <laughs> 이게 뭐 별게 없는 거예요. 이게 묶어주는 게.
<laughs> 아, 어,
<laughs> 근데 자꾸 300m, 310m 밑엔 새가 날아갑니다.
어,
이러는데 약간 다리를 약간 살짝 했는데 이쪽으로 가지는 거예요, 다리가.
어,
오, 잠깐만. <laughs> 그리고 막 이렇게 계속 말씀을 해주시면서 밑에 산이 있고 막 뭐 밑에 강이 있고 막 이렇게 하는데 아름다운 것도 굉장히 느껴지는 반면에 오, 이거 떨어지면 <laughs> 답이 없다.
음, 어, 예,
이거 안전벨트도 좀 이렇게 기장님하고 저랑 이렇게 묶어놓은 거 하나밖에 없고.
어, 네네.
근데 굉장히 신나는 경험이었고 다른 장애인들도 많이 이걸 했으면 좋겠습니다.
야, 예. 아, 아, 아이고.
근데 원준 선생님은 겁이 많이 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승쌤이 얼마나 무서웠는지 이렇게 장황하게 얘기하잖아요. 저는 진짜 간단 명료하게 너무 좋았고 정말 강추입니다. 살면서 동력 패러글라이딩은 꼭 한 번쯤 도전해봤으면 좋겠고, 이거 뭐 도전이란 말이 무색할 만큼 이거 이륙하는데 너무 안정적인 거예요. 그리고 제 눈 밑에 이제 새가 날아가고 또 물 위에 이제 오리들이 막 날아가는데, 이게 너무 말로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예뻤고, 산에 등산하시는 분들이 구름다리를 건너는데 저도 모르게 그분들 향해서 소리쳤잖아요. 야호 하고. <laughs> 진짜 입이 떡 벌어지더라고요.
와, 근데 그 아름다운 장면을 또 파일럿 선생님이 너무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 보는 것처럼 캠프도 가봤고 알티비 하면서 하늘도 날아봤으니까 이제 우리 뭐만 하면 되죠?
아, 너무 좋았어요. 아, 예. 배를 아직 안 타봤죠, 우리?
배를 아직 안 타봤네요.
예.
이제 배를 타는 걸로 우리 <laughs> 이제 작은 배 말고. <laughs> 네. 사실 조금 무서웠거든요. <laughs> 알티비 덕분에 너무 좋은 경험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많은 장애인들도 저희처럼 하늘을 나르는 짜릿한 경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알티비 덕분에. 네. 네. 좋겠습니다.
정말. 와.
네. 후, 강추, 강추. <laughs>
나는 세상을 봐요. 다른 모습이지만 혹시 모르잖아요. 더 아름다울지도. 나는 꿈을 꾸어요. 세상 가장 큰 꿈을. 이 세상 누구도 내 꿈을 재단할 순 없죠. 나는 노래 부르죠.